안녕하세요. 전남 유네스코 보이즈의 리더, 신안 출신 갯벌 몬스터예요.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세계에서 유일하게 아직도 만들어지고 있는 갯벌이라고요. 팔천오백 년 전부터 안정적으로 쌓아온 펄모그래피. 궁금하죠? 천사 개의 섬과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게요. 물때는 잘 보고 와줘요. 당신이 젖는 건 싫으니까.
이봐 갯몬, 갯벌은 나를 빼놓으면 섭섭하지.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. 저한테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다고. 그만큼 뻘이 좋다는 거지. 널배를 타고 온다면 저와 자유롭게 만날 수 있어요. 나에게 오면 다양한 보호종들도 소개할게요. 내게 와줄 거죠?
잠깐만! 여러분, 진짜 센터가 등장할게요. 날 그저 그런 무덤으로 생각하지 말아요. 갖가지 매력을 보여줄 수 있답니다. 놀러와요. 맷돌 커피도 마시고 세시 풍속도 알려줄 거니까.
난 대비를 바라보며 지금까지 달려왔어. 조선시대부터 성리학 스쿨링을 시작했어. 보물, 문화재로 지정된 목판 문서 등 조선시대 서원운영과 선비교육에 관한 중요한 기록, 사료들을 아주 많이 가지고 있다오. 날 보러 오지 않을 수 있겠어.
전남 유네스코 보이즈에서
우리를 빼놓을 순 없어요.
입구부터 보물로 지정된 무지개 다리 승선교, 독특하게 디자인된 삼인당 연못도 놓치지 말아요.
조선 후기 때 초의선사가 다도사상을 정립한 게 다 내 덕분인 거 아세요? 두 나무의 뿌리가 붙어있어 사랑나무로 불리는 연리근. 이 앞에서 고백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? 우리도 꼭 보러 와줘요.
우리도 꼭 보러 와줘요.
당신의 방문을 기다릴게요.